안녕하세요. 고니다육입니다. 오늘은 오전까지 비가 오고 지금 잠시 소강 상태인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마음이 진정이 안 돼서 <laughs> 폐해가 너무 막 심하다 보니 그래도 빨리 구해줄 애들은 구해주고 지금 이제 탄 아이들이 이렇게 서서히 하엽이 지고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중에서 날짜가 오래된 아이들, 좀 깨끗한 아이들 골라서 분갈이 해줘 보려고 했더니 이렇게 많은 아이가 있고요. 오늘은 제일 시급한 아이가 요 제이드스타스페셜, 물도 완전히 색깔이 완전히 빠져버렸네요. 그리고 이 아이가 지금 이 화분에 꽉 차가지고 그랬던 아이인데 갑자기 계속 하엽이 지면서 색깔도 다 빠지고 하엽이 지고 그래서 이 아이가 지금 누구보다도 시급한 것 같습니다. 사실은 비빔밥이 없어서 <laughs> 있는 재료 가지고 막 급하게 지금 하다 보니까 가까스로 <laughs> 구했습니다. 그래서 이 아이 먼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아이는 24년 2월 27일 날 제가 분갈이를 한 채로 구매를 했습니다. 근데 이게 조금 적심한 자국도 나와 있고 그래서 제가 시간이 지나면 제 스타일대로 다시 분갈이를 해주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좀 시기가 빨리 왔네요. 아이가 계속 하엽이 지고 색깔도 빠지고 이러니까 요거를 기회로 이렇게 재식재 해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시작하겠습니다. 오. 오. <laughs> 이게 뭐 관엽식물인가요? 뿌리가 <laughs> 조금 제 생각은 깊은 화분보다는 이렇게 뿌리가 꽉 찼습니다. 사장님께서 이거 심으실 때 제가 라방으로 봤는데 뿌리를 안 자르시고 그냥 식재를 하셨던 것 같아요, 그때. 그러면 이렇게 조금만 지나면 뿌리를 안 잘라주면은 이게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 이렇게 뿌리가 꽉 찹니다. 그러면 다시 금방 식재를 해. 뿌리를 화분을 재식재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 지금 뿌리가 이렇게 꽉 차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저는 조금 위험을 무릅쓰고라도 뿌리를 짧게 자르는 편입니다. 그러면 조금 아이가 이제 시간 자라는데 시간이 걸리겠지만 지금 같은 여름에, 이건 제 사족입니다만, 지금 같은 여름에 애들이 어차피 좀 휴면 기간이 보통 많잖아요. 그러면 어차피 자기도 쉬어야 되고 뿌리도 또 자리를 찾아가려면 쉬어야 되기 때문에 요럴 때 그냥 쉬는 기간에 뿌리 잘라주고 가을부터는 적응해서 자랄 수 있지 않을까, 그냥 제 사족입니다. 그래서 저는 뿌리를 바짝 자르고에 찬성하는 편이고요. 지금 한참 컸어야 될 순간인데 아이가 이렇게 뿌리 꽉 차가지고 과감하게 뚝뚝 잘라주겠습니다. 지금 되게 건강한 아이거든요. 여기 자구도 하나 올라오고, 여기 보이시나? 여기 조그만 자구 하나 올라오죠? 흙도 좋은데 1년 5개월이라는 시간이 지났으니까 요번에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이 밭이기 때문에 마사토만 살짝 깔아주었습니다. 이렇게 밭은 화분에, 그러니까 얕은 화분에 심어주고 좀 아이가 뿌리도 내리고 이제 잎도 커지고 하면 그때 가서 조금 더 사이즈 맞게, 지금은 요 적심한 자국도 제가 넣어주고 싶고요. 이렇게 꼭 넣어줘야 이 사이즈도 맞는 것 같습니다. 요럴 때 꼭 눌러서 적심 자국 넣어주시면 좀 더 잘 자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제가 이제 아직 깨끗하게 살아남아 있는 애들한테 정성을 들여서 예쁘게 키워야 이제 잃었던 자신감을 회복할 수가 있고, 남아있는 아이들이나 저를 위해서 안 보면 금방 잊어먹는데 와서 또 보면 <laughs> 아유 이러면서 막 억울한 마음이 막 드니까, 그러나 제가 좀 독한 면도 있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빨리 적응하도록 노력해야지요. 적심한 자국은 다 흙 속에 묻어 주었습니다. 이제 예쁘게 좀 잘 자랐으면 좋겠는데요.
마감 또 해주겠습니다. 약간 돌아간 것 같은데 여기가 앞이라 비가 개고 해가 뜨려고 하니까 금방 20몇 도였는데 온실 안이 다시 30도로 올라갔습니다. 이제부터 집에 갈 때는 이중 차광막이기 때문에 위에 차광막을 하나 웃자라더라도 하나씩 더 치고 가야지. 보통 겨울에 차광막을 쳐주고 가는데요. 여름에는 한 번도 안 쳐줘 봤었는데 또 온도를 아이들이 견디지를 못하니까 차광막 하나를 더 치고 다녀야 되겠습니다. 내 아이는 내가 보호를 해야죠. 견딜 줄 알았는데 결국 못 견뎌서 아유, 적심한 자리 안으로 집어넣으니까 너무나 속이 시원합니다. 이렇게 영양제까지 치워주었고요. 아, 날짜를 안 썼네요. 이렇게 해서 제이드스타스페셜 하나에 맞췄고요. 조금 시간이 될 것 같으니까 요 퍼글 하나 더 해주겠습니다. 너무 귀여운데 아주 그냥 조그만 분에서 어떻게 이렇게 잘 자랐을까요? <laughs> 콩분에서 지금 또 콩분이 생각 안 나서 한참 <laughs> 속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 이렇게 콩분에서 이렇게 튼실하게 뿌리도 잘 내리고, 저희 집 아이들이 참 착한 편이었습니다, 원래는. <laughs> 그래서 제가 방심해서 그렇게 다 태웠나 봅니다. 에이고, 어머, 요렇게 콩분에서 요렇게 멋쟁이로 자라는 애 보셨나요? 이 아이가 목대가 있기 때문에 목이 살짝 긴 설화분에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설화분에 심겠습니다. 화분이 작으니까 마사토만 살짝 넣어주시고요. 목대가 이리 두껍습니다. 보이시죠? 어휴.
보통 콩분에서 자라면 아이들이 조금 예쁘게 자라다가 소멸하는 수가 많거든요. 참 잘 자랐네요. 퍼글이라는 요 아이 칭찬합니다. <laughs> 또 적극 추천도 하겠습니다. 요새 퍼글이 나오나요? <laughs> 파는 거 못 본 것 같은데. 꽃대 이렇게 납작한 부분이 나올 때까지 뽑아주셔야 합니다. 조금만 더 넣을게요. 마감토 하겠습니다. 오늘 제가 막 준비가 부족했네요. 이름표도 안 써주고, 아이고, 좀 마음이 콩밭에 가 있어서 그렇습니다. 이 아이는 23년 5월 18일 날 심었네요. 이렇게 해서 이름표 꽂아주겠습니다. 이름표 꽂아줄 때는 날짜하고 이름 꼭 써주셔야 다음번 분갈이 할 때 편하겠죠? 영양제도 살짝 뿌려주시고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이드스타 스페셜과 퍼글과 제이드스타 스페셜 이렇게 두 아이 분갈이 해보았습니다. 재식재 해보았습니다. 어떠신가요? 이쁘신가요? 지금은 특별하게 어디가 이쁘고 안 예쁘고 그러지는 않는데, 이제 가을 겨울이 돼야 아이들 본연의 모습이 나타나면 너무나 이쁘고 사랑스럽겠죠? 그때까지 우리 서로 잘 참도록 해요. 오늘 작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